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백고등 강사입니다. 저희 이번에 6평 보고 나서 본인들이 이제 오른 친구도 있고 떨어진 친구들도 있는데, 자, 이 점수라든지 아니면 난이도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정리를 살짝 해봤고, 이거를 보면서 아, 내가 어떻게 우리 9평이랑 수능을 좀 준비해야겠다, 이런 거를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6월 영어 이렇게 네이버에 검색해보면은 전반적인 뉴스들이 나오는데 뭐라고 나오냐. 자, 대부분 작년 수능보다 좀 쉽다. 응? 나는 어려웠는데 작년 수능보다 쉽다? 이렇게 막 써 있어요. 대부분의 뉴스들이 써 있고 대부분의 전문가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여러분 유튜브를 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한 근거는 뭐냐면은 이 수능에 비해서 지문의 길이가 좀 감소했어요. 자, 그러니까 작년에는 너무 길고 부담이 됐는데 내가 읽어도 자꾸 튕기고 아, 무슨 말인지 몰라서 찍게 되는 지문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아, 그렇지가 않다. 상당히 읽을만 하다라고 보는 관점들이 좀 많은 거죠. 자, 그래서 체감 난이도가 다소 낮을 거다라는 내용들이 주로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 현역 친구들은 점수들이 오른 친구들보다 조금 소폭 떨어지거나 아니면 비슷하게 유지한 친구들이 많을 건데 매체에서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은 좀 많이 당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영어를 너무 못하나? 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라 그럴까? 작년에 수능을 본, 그죠? 아니면은 계속 수능을 봐온 전문가들이 봤을 때 상대적으로 작년보다 쉽다라는 거지 이번 모의고사가 와 쉽다 이런 느낌 정도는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실제로 보면은 이런 부분이 적용되는 건 누구냐면은 제가 봤을 때 이제 N수생이라든지 어느 정도 영어를 하고 있는 N수생, 아니면은 현역인데 계속 1등급을 찍었던, 그죠? 상위권의 이제 모의고사 1등급 정도를 계속 찍었던 친구들은 아, 뭐 크게 어렵게 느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지문이 엄청 튕기거나 아니면 선지가 매력도가 있어서 좀 헷갈린 부분은 있지만 답을 그래도 아리까리하지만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도의 느낌의 문제들이 좀 많았을 거고, 다만 이게 적용되는 게 여기 1, 2번 이 친구들한테만 적용이 되고 중위권 학생들한테는 좀 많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육청 거 풀다가 이제 평가원 거 봤을 때 선지가 상당히 매력도가 있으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 대충 이해됐는데 답이 안 보여서 틀리는 문제들이 꽤 많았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간 관리에서도 좀 실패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일부 자기가 꽂힌 문제가 있어서 그걸 막 여러 번 보느라고 이제 관리가 안 된 거죠. 그래서 중위권 친구들은 많이 좀 어렵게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실제로도 이제 수강생들한테 물어보면 상위권은 제가 말한 그대로 상위권 친구들은 할만했다라고 하고 중위권 친구들은 어려웠다라는 얘기가 많아요. 어려웠다라는 얘기 많고 학교 분위기도 실제로 어렵게 느낀 친구들이 더 많은 것 같다라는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작년 수능에 비해서 1등급은 좀 더 퍼센트가 올라갈 것 같긴 해요. 그때 이제 2등급의 구간이 좀 좁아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기는 합니다. 자, 그럼 같이 이제 오답률 top 10을 한번 볼 건데 1위에서 4위가 이제 빈칸이 오답률을 차지하고 있어요. 조금 의아했던 게 원래 전에는 이제 함축이라든지 아니면 주제 제목도 오답률 top 10에 들어가서 최근에 주제 제목 많이 어려웠었는데 이번 모의고사에서는 빈칸이 1위부터 4위고 여러분 그 EBS에서 오답률 보시면 알겠지만 1위에 31번이 들어가 있어요. 그 맨 마지막 빈칸 있고 단어 쓰는 거 있잖아요. 그게 들어가서 학생들은 저도 해설 강의 찍었지만 학생들은 2번이나 3번을 좀 오답을 많이 했을 것 같고 5번이 왜 답이지? 이걸 몰랐을 것 같은데 배점이 2점이더라고. 근데 이제 얘가 오답률 1위가 된 거 봐서는 상당히 좀 어렵게 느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전통적으로 우리 33번이랑 4번은 좀 어려우니까 너무 실력이 안 되면은 선생님 다른 것부터 풀라고 했는데 이 33번이랑 34번도 오답률 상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5위부터 7위는 이제 뭐 삽입인데 39번 확실히 어렵죠. 39번 어렵고 그 다음에 이제 6위랑 7위, 6위가 37번 그리고 7위가 이제 36번 이렇게 돼서 순서랑 삽입이 특히 순서가 36번은 좀 딱딱 보이는 근거들은 없었는데 문장 간의 연결성이라든지 소재 그리고 방향성 이런 것들을 좀 이용해서 하는 연습이 좀 필요했다라고 보여져요. 37번도 마찬가지예요. 37번 나름 근거는 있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8위랑 9위는 이제 어휘인데 어휘 문제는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그렇게 난이도가 있는 정도는 아니었어요. 글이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읽다가 아, 얘가 답이다 라고 보여지는 문장끼리 연결성이 좀 안 된다 라고 보여지는 단어들이 확 좀 눈에 띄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까지 난이도가 어렵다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지금 6월 달이고 이제 한 150일 정도 남은 상황에서 중요한 건 이게 수능이 아니니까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본 건 6평이지 수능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극복할까 이런 포인트가 중요한데, 자, 제가 이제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부족한 거를 같이 채워 나갈 거고요. 상위권부터 보시면은 자기가 90점 이상이다라고 하면은 그냥 문제를 풀기보다는 이제는 기출이라든지 아니면 좀 난이도 있는 것들을 통해서 빈칸 선지를 확실히 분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근거 문장을 빈칸에서 찾았으면은 그 빈칸에서 왜 얘는 답이고 얘가 답이 아닌지 이제 선지 분석에 좀 시간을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순서 삽입도 하나하나 대명사, 지시사, 연결사, 소재, 그리고 일반 진술, 구체적인 진술, 문장 간의 연결성을 좀 연습하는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때는 확실할 수는 없지만 이 지금의 난이도보다는 살짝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사실 들거든요. 그래서 상위권은 이 부분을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중위권의 한 80점대, 85점 이하의 친구들은 <clears throat> 사실 이제 글을 읽으면서 본인이 안 읽히거나 튕기는 지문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낯선 지문에 대한 훈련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매번 주는 모의고사, EBS 모의고사 형태로 바꾼 거 시간을 재서 한번 풀어보고, 아, 내가 이거 낯선 지문을 만났을 때 어떻게 중요 문장을 찾을지 이런 부분 좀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생각보다 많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냥 무시하고 문제 풀고 다른 문제 풀고 문제 풀고 다른 문제 풀고 이렇게 해서는 여러분의 등급이 이렇게 점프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꼼꼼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당분간 본인이 잘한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80점 중반 이하의 70 후반, 80점 중반까지의 친구들은 이제 고3 지문 정도면은 아마 전체가 해석이 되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해석해보고 문제 풀고 나서 답 근거 찾고 해석을 하면서 안 되는 문장들을 한번 분석하고 한글로 바꾼 다음에 또 하나 생각할 거는 한글로 바꾼 다음에 그걸 이미지화 시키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게 이런 내용이구나. 이 사람이 이 말을 하고 싶구나를 머릿속에 계속 연상하면서 읽는 훈련을 해야 낯선 지문을 만날 때도 글을 이해하는 좀 힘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중위권은 이런 부분 좀 연습하시면 좋고, 자, 하위권들 친구들은 우선은 좀 듣기라든지 쉬운 유형들이 있어요. 쉬운 유형들 다 맞으면은 최소 60점 정도까지 될 수 있는데, 뭐 듣기라든지 아니면 뭐 요지라든지 목적이라든지 심경이라든지 뒤에 장문이라든지, 자, 이런 부분들은 본인이 틀리지 않고 꼼꼼하게 다 맞아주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하위권이야, 60점 이하 아니면 50점이야. 근데 내가 빈칸만 드립다 풀고 이거는 넌센스입니다. 그래서 모의고사에 쉬운 유형들이 있으니까 이걸 먼저 확실하게 다 가져가고, 그리고 사실 점수가 상당히 낮다라는 거는 여러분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아요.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기 때문에 단어 계획을 세우셔서 학원에 우리 듣는 수업 있잖아요. 일주일에 최소 300개 이상 암기하고 있잖아요. 이거라도 항상 등굣길, 하굣길, 화장실 가는 길 좀 신경을 써서 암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해결되면은 75점 이상 올라갔을 때 중위권들이 고민하는 부분들을 같이 수업에서 여러분이 하시면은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결론으로 가면은 6평은 수능이 아니에요. 수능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로 우리가 대학 가는 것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점수 보고 좌절하거나 아니면은 생각만 많아. 더 좋은 방법이 있나? 어떻게 하면 더 올리지? 더 좋은 방법 없나? 방법만 찾는 건요, 큰 도움이 안 됩니다. 지금 방법 찾을 시간에 여러분이 단어 외우고 구문하고 기출 풀면서 다시 한번 본인이 부족한 부분을 점검하시는 것이 훨씬 중요해요. 그래서 너무 지름길을 찾기보다는 5개월이면 사실 충분하거든요. 3등급 친구들도 6평 때 3등급 받았다가 1등급 받은 친구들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말고 그 시간에 공부하시고 모르는 건 또 선생님과 상담하시고 이렇게 해서 본인의 현 위치 파악과 약점 보완에 신경 써주시면은 수능 때는 반드시 좋은 등급이 나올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자, 아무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걸 또 듣고 계신 부모님들도 지금 너무 걱정하시기보다는 아, 이런 이런 부분을 우리 아이가 공부해서 채우면은 오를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아이들 너무 부담 주기보다는 지금 하는 거를 계속 끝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좀 고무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